여기에 스타트업 다 모여 있습니다. 스타트 지원 고양센터에서 창업에 도전하세요. 스타트 지원 고양센터는 열여덟 개 지정석, 두 개 자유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공용회의실, 화상회의실과 삼십 명 규모의 교육실을 보유하고 있고 현재 열여섯 개 기업이 입주하고 있습니다. 스타트 지원 고양센터는 영상, 방송, 콘텐츠, 아이씨티에 특화된 센터로 입주기업 대상 판로 개척을 위한 크라우드 펀딩 레이스, 아마존 입점을 위한 교육 및 컨설팅을 지원하고 있으며 투자 유치를 위한 전문 맞춤형 아이알 멘토링과 기업의 사업화를 위한 홍보 마케팅, 시제품 제작을 할 수 있는 중점 자율 프로그램 추진, 경기 지역 유관기관 네트워크를 통한 협업 모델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입주 기준은 창의적인 아이디어, 기술, 전문 지식 등을 가진 인력이 운영하는 일 인 또는 오 인 미만의 기업이 대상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고양 일 인 창조기업 지원센터에서 강아지 투명 입마개를 제조하는 루브립 대표 김상진입니다. 고양 일 인 창조기업 지원센터는 창업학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슷한 고민을 해결하려는 입주기업들이 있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큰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작년 센터에서 진행한 와디즈 펀딩 멘토링 프로그램을 통해 시장 출시를 성공적으로 마쳤으며 입주기업 간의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회사 로고부터 제품을 완성하는 과정에 이르기까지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스타트 지원 고양센터가 창업을 시작하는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갑니다.